하스스톤을 사랑해주시는 헛솔맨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불모의 땅 출시 직후에 제가 사냥꾼 영상을 올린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냥꾼 영상을 조금 많이 봤는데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이 전쟁노래 사격사 등의 카드를 사용해서 카드를 복사하면서 둘리죠. 그 왕크루시로 마무리 짓는 덱이 있고요. 그냥 순수하게 어그로를 사용하는 덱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릴 덱은 순수하게 어그로를 쓰는 사냥꾼 덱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실 어그로 냥꾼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메타 초반에 되게 강력한 힘을 쓰는 덱이었는데 이상하게 불모의 땅 확장팩 출시 이후에는 힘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요렇게 쓰는 이유는 사냥꾼을 사랑해주시는 유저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또 사냥꾼이 컨트롤을 현재 밀어주었다고 하지만 사실 사냥꾼은 영능으로 상대 명치 부수는 맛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극단적으로 덱 리스트 보시면 1코스트가 넘쳐요. 넘쳐 흘러. 상대는 디펜 사냥꾼 쓰는 도적deck이고요. 진짜 초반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1코스트 하수인들만 가득한 걸 보실 수 있고, 경품약 틀다까지 쓰네요. 요거는 필드 정리 안 당하기 위해서 야수 내주고 통도끼 내줘서 정리합니다.
죽음이 다가가요.
보시다시피 사냥꾼 어그로 덱 자체가 패가 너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덱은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신속사격이란 카드, 옛날에 쓰던 카드 돌아왔죠? 요게 패가 없으면 카드 한 장을 드로우 시켜주면서 3데미지를 주는 그런 카드였는데, 이런 카드들까지 쓰면서 어그로 사냥꾼을 쓰는 이유는요, 진짜 간단하게 성기사랑 <laughs> 결국 이렇게 되는데 성기사랑 그 뭐죠? 마법사들 때문입니다. 그놈들만 아니었으면 이렇게 극단적으로 달리진 않았을 텐데 걔들이 너무 끝도 없이 진짜로 메타를 거의 장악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영능 꾸준히 누르면서 상대 명치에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어그로 덱이 지금 좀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죽음이 다가가요.
주술사도 연구가 됐었는데 주술사는 좀 패말림이 심해서 그나마 이렇게 1코스트만 넣어놓으면 패말림은 없거든요. 자, 상대방이 하수인 다 정리하면서 열심히 해보지만 결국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냥꾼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명치만 바라봅니다. 오, 이거 정리 안 하죠? 좋아요. 좋습니다. 자, 추적 써서 이거 이제 제거 안 하고 발견으로 바뀌었습니다. 세 장 중에 한 장 찾아서 원래 두 개 버리는 거였는데 이제 그러진 않고 관통사격 좋은 것 같고 전쟁노래 사육사도 지금 필드 템포 까는 건 좋은데 고민이네요. 코뿔소는 조금 아까우니까 지금 들어보기 위해서 사육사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죠. 요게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인데 내 덱에 있는 야수를 발견한 다음에 그 야수와 동일한 하수인에게 1-1 버프를 부여하는 그런 카드입니다. 요거는 2-1 버프죠. 죄송합니다. 자, 코뿔소 들고 와줘서 코뿔소에 버프 발라주고 또 명치덱 준비합니다. 무기 혹시 모르니까 아껴두고요. 자, 7 데미지. 요거는 데미지가 넘쳐 흐르면 그 넘쳐 흐른 데미지만큼 명치에 데미지 주는 그런 하수인 싸움 카드고요. 다음 턴에 코스트는 딱 적당하거든요. 1코스트 신비한 사격, 짓밟는 코뿔소까지 하면 웬만하면 상대 명치에 데미지 크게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있죠. 악의가 담긴 찌르기는 도적 카드에서 진짜 거의 판도 카드더라고. 이게 2코스트에 2데미지, 4데미지, 6데미지 이렇게 계속 바뀌는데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마나가 올라갈 때마다요. 근데 10코스트에 2코스트 6데미지 주는 거 보고 진짜 놀랬어요. 이게 너무 느리지 않구나. 도적도 요즘 그냥 10코스트 정도는 그냥 가는 직업이거든요. 사냥꾼처럼 이렇게 극단적으로 달리는 직업이 아니라서. 그래서 도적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카드를 쓰는 도적은 그렇게 티어 덱은 아닙니다만은. 관통사격, 이러면 쓰고 싶잖아요. 와, 잠시만요. 자, 여러분 드로우가 중요한가요? 명치가 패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신비한 사격이랑 요거 다 달립니다. 여기도 그냥 쓰죠. 이러면 다음 턴에 상대 체력이 5 하수인, 5 이하 하수인이 나오면, 아니죠, 2 이하 하수인 나오면 짓밟는 코뿔소로 5데미지 주고 영능 쳐서 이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체력을 깎아놨습니다. 사냥꾼을 좋아하시는 유저라면 그 북미에서 유행하는 그 왕크루시 쓰는 그 덱을 쓰셔도 무난하지만 이렇게 그냥 어그로성 강력한 냥꾼 덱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상대 혹시 코뿔소를 의식을 하나요? 그랬다면 조금 칭찬하는데, 근데 사실 이거 의식한다고 해도 안 되는 게 결국 영능으로 명치에 데미지 들어오는 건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탈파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 이거 때리면 마비도, 오, 맹독까지 바릅니다. 자, 상대방 정리 안 하죠. 아, 이것까지 내고 하면 끝나는데요. 아, 코뿔소를 의식을 못했어요, 이 선수. 아, 0코스트 주문을 썼어야 되는데. 아무튼 요런 식의 덱 리스트도 있다. 사냥꾼도 충분히 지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자, 수고하셨네요. 코뿔소로 찍고 신속사격 쓰면서 딱포 딱 때문에 아니네요. 네. 아무튼 디펜더 들어갑니다. 아무튼 오늘 녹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만 바이.